네, 일단 전체 주제가 지금 경상진미인데요. 음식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물질 문화 중에서 가장 또 정신을 많이 담고 있는 물질 문화이기도 합니다. 대구가 이렇게 방어진 인근의 울산 해역에서도 잡히고 멀리 부산과 그리고 김해에서도 잡힙니다. 대구는 중국에서 나지 않기에 중국인들이 진미로 여긴다. 그래서 북경에 가는 사람들은 대구를 준비하여 간다. 북경에 왜 갈까? 바로 외교를 위해서 연행사들이 가는 것이죠. 대구만큼 이 경상도의 해안에서만 나와서 그것이 전국으로 유통되었고 뿐만 아니라 중국과 일본에까지 영향을 미친 그러한 어떤 그 물질 문화는 없다라고 생각하여서 그 속에 담겨 있는 인간과 인간이 어떻게 마음을 교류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하였습니다.
가장 울산이 전국에서 특징이 있는 음식이 바로 겉바속촉한 언양불고기라 생각했습니다.
엄청난 향과 맛있는 이 부드러운 맛에 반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경주에 가서 맛집 투어를 많이 해봤는데 이 경주 떡갈비에도 비할 바가 아닙니다. <laughs> 네. 여러분이 울산에 계셔서 그렇지 이렇게 맛있는 불고기는 정말 먹기가 힘듭니다.
식당하면 그냥 우리나라가 있는 뭐 현대자동차 뭐 아니면 SK. 근데 필요한 사람들한테 나눠주는 사용하는 가족들과 함께 다 같이 그 따뜻한 불화로 옆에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음식으로서는 가장 지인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음식이었고요. 울산의 새로운 이야기도 또 충분히 만들어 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맛집 하면은 어디든 가면 찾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꼭 그 지역을 가면 먹어보려고 하는데 참 신기한 거는 이 돼지국밥집을 찾아서 전국을 여행을 하다 보면은 낙동강 방어선과 희한하게 맞물려서 이 아래는 돼지국밥집이 있지만 이 위로는 찾기가 힘듭니다. 국밥의 맛을 잘 묘사할 수 있겠다는 그런 조금 이따가 말씀집이 있지만 이 위로는 찾기가 힘듭니다. 국밥의 맛을 묘사한 시입니다. 야성의 어떤 맛에 가깝다. 아, 이 돼지국밥이 우리가 오랫동안 같이 해왔는데 한번 얘기를 해봐야지라는 생각이 들었고 마침 최진아 교수님께서도 이런 장을 마련해 주셔가지고 어떤 음식을 하겠냐 했을 때 고민 없이 바로 돼지국밥을 골랐습니다.
소주에 얽혀있는 여러 가지 저희의 역사와 이제 문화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제대로 알려지지 않고 지금 마침 소주가 K 열풍, 한류의 열풍과 더불어서 굉장히 주목받고 있는데 안동은 몽골 병사들이 와서 어떻게 술을 만들 수 있는지 소주꼬리를 이제 가지고 와서 전파를 했던 도시입니다. 외국인들도 우리 한국 사람들도 소주에 대해서 인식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좀 더 연구를 하게 되었고, 그래서 오늘 강의를 할 수 있어서 모든 사람들이 우리의 근대사와 역사와 함께했던 아주 의미 깊은 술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다들 인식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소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